안녕하세요. 저 티비판다예요. 자, 제 방송 많이 보고 계시죠? 감사합니다. 오늘은 어, 고스톱 맞고라는 걸 받았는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? 뭔지 잘 모르겠네요.
흔들었어요. 좋아요.
나도 선생님이 얘기했어요.
흔들었어요. 저런. 붙었네요. 쪽이에요. 원고. 삼광.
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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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대박. 좋아요. 좋아요. 쪽이에요.
나 쪽이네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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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아! 이겼다! 어, 이거 뭐지? 이거 뭐예요? 아, 이게 뭐냐?
저런.
이거 이거.
초단. 아, 집중하세요.
오케이! 쌍피!
원고.
고!
투고. 집중하세요. 어머, 아깝네요. 비삼광.
고!
쓰리고.
스타! 와! 야, 신난다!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. 자, 비디오 검사가 뭐지?
그의 전투를 준비하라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떡해요?
당신의 플레이가 길드의 전설이 된다.
이게 이렇게 됐어요.
스케일이 다른 초대형 길드 전투 알피지 길드 오브 아너.
음, 너무 잘 안 보인다고요? 잠깐만요. 자, 아, 자세 좀 바꾸고요. 잘하나요?
아깝네요.
저 내가 모르니까 내가 빨리 고쳐야 돼.
폭탄입니다. 좋아요. 아, 아깝네요. 원고.
자, 고의도 어쩔 소용없는데?
집중하세요. 집중하세요.
이거 빨리 스톱 보자.
터.
아, 이십팔 년이나 가네!
안 돼, 안 돼. 어, 왜 상대방이 레벨업한 거죠? 재미없겠다. 아. 자, 계속 시켰습니다.
좋아요.
제가 손이 다쳐가지고
쪽이에요. 아깝네요.
힘들게 힘들었어요.
흔들었어요. 집중하세요. 저런, 아깝네요. 아깝네요.
뭐 아무것도 못내.
원고 비삼광 첨단 투고.
야,
붙었네요.
야! 아, 떨어졌어. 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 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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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팁.
집중하세요. 대박.
자, 오늘은 고스톱 맞고라는 걸 해보세요.
좋아요. 쪽이에요.
그럼 재밌네요. 제가 자꾸 죽지만, 아유, 어, 이겼다!
아깝네요.
오케이, 오케이.
집중하세요.
제가, 내가 저보다 빨리 한 순이네요. 자, 가볼까요? 고하시고 이거 누르시면 제가 다 먹어요.
원고
감사합니다.
폭탄입니다.
쌍피도
첨단
고해, 고해!
투고. 저런,
네, 어차피 쓸 게 없으니까.
붙었네요. 저런,
고해, 고해!
아리
한 개 더 있어! 고해, 고해!
포고
톱!
톱.
이겼다! 감사합니다! 벌써 오 분 바뀌었는데 제가 이십오 레벨로 제가 됐어요! 어, 어, 트리메스 괜찮, 아, 죄송합니다.
저런, 폭탄입니다. 원고
고해, 고해!
비삼광
고해, 고해!
투고
이제 지금 저 이렇게 엄청 잘하는 거?
톱.
이렇게 가야 돼, 이렇게. 알았죠? 냠냠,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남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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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알았어, 이모가. 갑니다요. 손을 다 제하겠습니다. 정 드리고.
아깝네요. 좋아요.
꼬해.
Two go. 대박.
아씨, 나 질 것 같은데. 일단 구해보자. 내가 나한테, 아, 역시 이러면 줄 수 있다니까. 고해.
Four go.
제발 또 주라. 오케이.
홍단.
중만. 나, 나도 줄 수 있지만 내가 스톱하면 니 죽지. 사만밖에 안 남았으니까요. 이십육 일 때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붙었네요.
제가 얘보다 좀 잘하니까
아깝네요.
이젠 어
아깝네요. 쪽이에요.
큰일 났네요. 제가 저거 먹으면
아깝네요.
안 되는데. 얘 저 봐봐요. 이렇게 먹는다니까 제걸.
One go. Two go.
좀 얘 너무 너무 강해 너. 저 그냥 것
대박.
같아요.
Three go.
안 돼.
대박. 삼광. 초단.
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